아, 택환 사기님 별풍선 세 개 감사드리고, 겨털무찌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어, 택환 사기님 별풍선 두 개 감사드리고, 카운터 가나요? 택환 사기님 한 개 감사드리고요. 가나요? 택환 사기님 이백육십네 개!
나 오늘 떠날 거야. 나를 찾지 말아줘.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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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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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냉장고를 열어봐라. 고추 참치 꺼내 먹어라. 매콤한 맛 아이조와 밥도둑이야. 한 그릇만 더 줘요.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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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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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참치 캔을 따다 손가락 베었네. 제노사이드 가사를 맞은
추천 오천 개 다 돼갑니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laughs> 뭐, 뭐죠? 실장님인가요? 아닌가? 뭐지? 실장님인가요? 따까리. <laughs>
너를 너무 사랑한 게 이유였다면, 내가 너무 행복한 게 이유였다면, 잘못했어. 이리 쉽게 헤어져서 난 너무 아파.
아니다, 사 분.
너무 아파. 널 써내려가 눈물 한 번 왜 홀로 이렇게 맘 아파해야 하는.
자, ready ready. 모조롱님 오 분 뒤에 출발하세요. 오 분 뒤에. 아, 뭐야, 오 분 뒤란다. 모조롱님 이십 초 뒤에 출발하세요.
정말 날 사랑했다면
어, 모조롱님 막아. 모조롱님 막아라, 모조롱님. 모조롱님 막으면 된다, 모조롱님. 모조롱님 막아, 모조롱. 모조롱님 막아라.
<laughs> 차 들어왔어. 끙끙끙끙끙끙 끙끙끙끙. 오, 살았다! 살았다! 오씨, 끙끙이 같은 놈. 야, 오 분이야, 오 분. 오 분 안에 꼬리 나면, 예, 모주롱님 아이템 드려요. 오 분입니다, 오 분. 자, 오 분, 오 분 안에 꼬리 나면 아이템 드려요. 오 분 안에.
떠날 거라면, 그렇게 떠날 거라면 나의 마음 깊은 곳에 널 남겨주길 바래. 그 기억 하나로 난 어떻게든 잘 살 테니까.
오 분 안에 꼬리 나면 아이템 드립니다. 오 분 안에 꼬리 나면 아이템 드려요, 모주롱님. 모주롱님 오 분 안에 꼬리 나면 아이템 드릴게요.
너를 너무 사랑한다.
<laughs> 자, 모주롱님 오 분 안에 꼬리만, 꼬리 나면 아이템 드립니다. 오 분 안에 꼬리 나면 아이템 드려요, 아이템. <laughs> 내가 볼 땐 절대 못 드린다. 한 십 분 막아볼게, 십 분. 십 분 막아보겠습니다. <laughs>
안 받아줄 땐
야, 꼬리 왜?
깨끗한
아, 잠깐, 무효다, 이거. 꼬리 왜 하냐? 잠깐만, 이거 충분히 막을 수 있는데.
말해봐.
아, 잠깐만, 이거 왜 꼬리 냈지? 아직, 벌써 삼 분이에요, 아직까지. 이 분 충분히 막을 수 있거든요, 이거.
내게서 멀어진 거니? 너 잘해줄 땐 언제 결혼하지 놓고 결국엔 남이 된 거니.
야, 꼬리 왜 하냐?
말해줘 이건 아니.
다시 한다. 모주롱님이 일 등 하도록.
다시 너만 떠나서 숨도 못 쉴 것 같은데. 오늘도
모주롱님 막아라.
네 곁을 맴돌다 눈물에 잠겨 나 죽을지 몰라.
국하나 별풍선 한 개 고마워. 그래, 국하나 한 개 고맙고. 아, 국하나 한 개 또 고마워. 야, 얘들아, 빨리 다리로 가라, 다리로. <laughs> 저걸 아예 뒤로 보내셨어. 부서 모으지 마세요. 부서 모으지 마, 이 끙끙아. <laughs> 어, 부정 출발! 십구 초에 출발했어, 이 끙끙이 같은. 예. <laughs> 자, 막았고요.
모르게 두 팔은 너에게 그 속에서도 너를 찾는데.
<laughs> 좋아. 그렇지, 나이스 샷. 모주롱님 막아라, 모주롱님. 모주롱님만 막어. <laughs> 좋아요. <laughs> 자, 일단 벌써 이 분이 다 돼가고요. 벌써 이 분이 다 돼갑니다. 이 분. <laughs> 부서 모으러 간다? <laughs> 아, 부서 모으러 가고 있어. 영전당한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Thank you. 영전당한님 스티커 한 개 감사드리고. <laughs> 야, 그러고 가지마! 일로와. 오케이. 히아신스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Thank you.
<laughs> 샷! Nice shot! Nice 코딱지. 오, 큰일 날 뻔했다. 야, 뒤에 좋다. 와. 오케이, 뒤에 샷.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아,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자, 벌써 삼 분이 지났고요. 아, 벌써 삼 분 남았고요. 이거는 거의 뚫지를 못해요. 너 오늘 집에 못 간다, 이 끙끙아. 너 오늘 집에 못 가. 어, 이 끙끙이한테는 어디서 집에 가려고 해, 지금. <laughs> 너 오늘 집에 못 가, 이 끙끙아. <laughs> 너 오늘 집에 못 간다니깐요? 너님 오늘 집에 못 가요. 집에 못 간다니까. 말을 안 들으시네. <laughs> 오씨, 막힐 뻔했어. 자, 이거는 거의 벌써 끝났어요. 벌써 게임 끝났네요. 예, 벌써 이거는 달려도, 달려도 일 분 안이, 이분이 일 분 안에 꼬리는 솔직히 힘들거든요. 너님 오늘 한 십 분 동안 맞겠습니다. 너님 집에 못 가요, 오늘. 너님 오늘 집에 못 갑니다. 아, 야, 얘들아, 왜 이렇게 잘 막냐? <laughs> 와, 팀플레이 쩌는데? 팀플레이 좋아요. 아, 팀플레이 쩐다. 아, 이게 모즈룩 실장님 아니에요. 모즈룩 실장님은, 예, 밀럽이고요. 아이디 이거, 모즈룩 실장님 아닙니다, 이거는. 아, 이거 오 분 맞겠는데요, 진짜. <laughs> 아, 모즈룩님 지금 끙끙이 되고 있습니다. 네. 모즈룩 저 아이디 실장님 아닙니다, 참고로. 실장님 아니에요. 와, 벌써 오 분이 지났고요. <laughs> 벌, 벌써 <laughs> 오 분이 지났어. 벌써 오 분이 지났습니다. 자, 벌써 오 분이 지났고, 아, 집에 못 갑니다, 저분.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자, 추천 절차 좀 부탁드릴게요. 오른쪽 하단에 추천 절차 안 하신 분들 한 번씩 봐드리겠습니다. 야, 뒤에도 대기하고 있어, 뒤에. 뒤에도, 야, 뒤에도 대기하고 있어요. 지금 삼삼, 어, 사삼삼의 포메이션으로, 지금 사삼삼의 포메, 포메이션으로 지금 뒤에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뒤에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아, 지금 뒤에도 막자가 있고, 이건 뚫지 못해요, 이거는. 네, 아.
은하수다방 문 앞에
지금 뒤에도 막자가 있다는, 뒤에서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떨어지는 거 바로 지금 막기 위해서, 지금 뒤에서도 막자를 준비 중입니다. <laughs> 아.
다가온다네. 그대는 좋지 않은 성역에 갇혀 아무리 싫은 표정 지어도
아, 네, 집에 못 갑니다, 저분. 자, 추천 절차 안 하신 분들 한 번씩 봐드리고요. 추천이 오천 개가 다 돼갑니다. 추천 안 하신 분들 한 번씩 봐드리겠습니다.
말이라도 해줘.
아, 저분 집에 못 가요. 예, 오늘 집에 못 갑니다, 저분.
나는 진짜 내 무지개를 띄워주리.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배겨낼 수가 없네. 못 살고 못 죽고 그대 없는 홍대 성수동 신촌이 대이태원 걸어다닐 수도 없지. 그대 나에게 무슨 말이라도 해줘. 나는 진짜 내 무지개를 띄워주리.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배겨낼 수가 없네. 못 살고 못 죽고 그대 없는 홍대 성수동 신촌이 대이태원 걸어다닐 수도 없지. 사랑은 수다방 문 앞에서 만나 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너님 오늘 집에 못 가요. 너님 오늘 집에 못 갑니다. 이거 방학 끝날 때까지 이거 게임 안 끝납니다. 네, 너님은 방학을 이거 뚫는 걸로 끝났어요. 너님은 방학이 이거 막자 뚫는 걸로 이제 게임 끝날 것 같습니다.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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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아, 진짜 불쌍하시다. 아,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불쌍, <laughs> 갑자기 불쌍, 아, 갑자기 불쌍하셔.
내가 하는 얘기 널 아프게 할지.
씨. 아, 십 분이 다 돼갑니다. 벌써 시, 그 막자가 십 분이 다 돼가고, 예, 아. 집에 못 갑니다. 네. 와, 뚫었어요, 드디어! 드디어 뚫었습니다! 드디어 뚫었어요!
잉여인간이야, 잉여인간. 잉여인간 알아? 인간 떨거지 되는 거야, 이 새끼야. 너 이렇게 속썩이려면 나가, 나가 뒤져, 이 새끼야!
송태웅이랑 결혼했다, 씨발 새끼야.
잉여인간이야, 잉여인간.
내 개새끼야!
나가, 나가 뒤져, 이 새끼야!
부정관계를 할 수가 없.
씨발놈아, 이렇게 싸움 잘해?
어떤 녀석이 나한테 우유를 던졌어. 난 그 녀석을 잡고 싶다고.
다른 병원에서 안 돼가지고 이리로 왔습니다.
아, 나 씨발. 야, 왜 그러냐.
영전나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빨리 꼬리 하세요, 모즈룩님. 뭐 하십니까? 빨리 꼬리 하세요. 빨리 꼬리 하시라고요, 이 끙끙아. <laughs> 내가 일 등 할 거야. 아, 십 분 넘었다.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영전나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십삼 분 오십 초. 와, 기록이다. 국하나, 별풍선 한 개 고마워. 자, 추천 질철 안 하신 분들 한 번씩 와드리고요.